이렇게 생각하고 저것이 chuck walrus라고 생각하고 이제 내용일치 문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일치 해석을 해주되 원래 여러분 시험 볼 때는 4번에서 올리세요. 4번 이렇게 4, 3, 5, 2, 1 이렇게. Chuck walrus는 통통한 도마뱀입니다. 대개 20에서 25cm 길이다. 비록 그들이 45cm까지 자랄 수 있지만 up to는까지. 아주 내용일치는 제일 쉬워요. Chuck walrus는 통통한 뚱뚱한 도마뱀입니다. 대개 20 내지 25cm 길이다. 비록 그들이 45cm까지 자랄 수 있지만 그들은 무게가 약 1.5kg 나간다. 성인이 되었을 때, 다 자랐을 때. 대부분의 chuck walrus are mainly brown or black. 대부분의 chuck walrus는 주로 갈색이나 검정색이다. 지금부터 빨리빨리 넘어갑니다. Just after the annual molt, annual이 매년이야. 매년 한 번씩 일어나는 molt가 탈피입니다. 그 뭐죠? 탈피가 뭐냐면 껍질 벗기는 거지. 매년 일어나는, 어디, 매년 일어나는 탈피 후에, 해마다 일어나는 탈피 직후에 피부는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Lines of dark brown, 진갈색 선이 등을 따라서 꼬리까지 계속됩니다. 진갈색 선이 등을 따라서 꼬리까지 계속됩니다. 이 전부 내 해석이라, 여기 있는 해석이나 내 해석이나 아마 똑같이 볼 겁니다. 나 이거 안 보고 합니다, 지금. 그러나 내 해석이라 아마 짙은 갈색 선이 등을 따라 흘러가지고 설라무늬 꼬리까지 계속된다. As the males grow older, 이거 유니크한 봐야 되겠네, 이거. 이거 유니크한 봐야 되겠네, 이게. 예? 이 몸함에 따라, as가 몸함에 따라 하면 할수록, 하면 할수록, 함에 따라 수컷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갈색 선이 사라지고, 자, 수컷은 나이가 들면서 갈색 선이 사라지고 몸의 색깔은 더 밝아집니다. 그래가지고 사람이 꼬리는 거의 흰색이 돼버립니다. 아까 보여줬죠? 꼬리는 거의 흰색이 돼버립니다. It's not easy to distinguish between male and female chuckwallas. 수컷과 암컷 chuckwallas를 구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가죠, 진지요. 왜냐? 어린 수컷이 암컷처럼 생겼고 가장 큰 암컷은 수컷처럼 생겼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수컷과 암컷 chuckwallas를 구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린 수컷이 암컷과 닮았고 가장 큰 암컷은 수컷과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답은 답은 4번이야. 번호가 4번. 수컷 몸통 나이가 들수록 짙어진다 그랬는데 나이가 들수록 옅어진다. 밝아진다. 거기에 나왔어요. 여기에 나이가 들수록 밝아진다. 이렇게 나왔어요. 거의 4번이야. 4번. 하나 더 하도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칭 추론이군요. 아이씨, so that이 또 나오네. <laughs> 이거 다시 한번 봐야 되겠네. 179, 200, 여기. 자, 아까 여기서 또 나오네, 이제. 이것은 뭐뭐하도록, 그래서 여기 so that 사이에 형용사, 부사나 형용사면 아주 일찍 일어나서 기차를 잡을 수 있었다. 아주 아름다워서 많은 남자애들이 그녀를 따라다녀, 접근하려 한다 해서 아주 뭐뭐해서 대단히 뭐뭐해서 오늘 또 이게 나오네. 이게 나와. 이 다음 지문에서는. 자, 본문에서 이 so that이 나옵니다. exhausted는 어휘고, exhausted 어휘를 하나 공부하겠습니다. exhausted. A, B, C, D, E로 가겠습니다. E. Exhausted. 를 찾아봐. EX. 이 대목 있겠다. 여기 있습니다. 자, exhausted 하나 알면 저 독해밖에 몰라. 다른 거 알아둬야 이제 다른 지문도 할 수가 있지. Worn, weary, tired, tuckered, played out. Worn, weary, tired, tuckered, played out, all beat up. 다들 어렵죠? All beat up. 다 어려운 게 아닌데 어려운 이유가 안 봐서 풉니다. 안 봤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exhausted보다는 bushed가 더 쉽잖아요? 그러나 bushed는 모르지. 처음 보니까. All beat up, done in, run down, bushed, debilitated, debilitated, devitalized, dilapidated, enfeebled, enervated, fatigued, jaded, pulped, prostrate, sapped, wearied, weary, sapped 이런 것도 있어요. 쭉 찾아버린, 녹초가 쭉 찾아버린 것을 sapped라고 합니다. 자, 이제는 이 지문에 해당되는 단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hampionship, exhausted, 기진맥진한, afterward, 그 후에, make a decision, 결정하다, to one's feet, 일어서 있는, ahead 앞에, deserve, 자격이 있는.
Megan Fogel was tired, Fogel tired, was tired, 피곤했습니다. She just won the 2012 state championship in the 1600 meter race. 그녀는 2012년 주 선수권 대회에서 막 우승을 했습니다. 1600m 경주에서. 여기서 끊어줘야 되는데 너무 길어요. 그녀는 막 우승했습니다. 2012년 주 대회 챔피언십 결승전에서 1600m 경주에서. She was so exhausted afterward. 그 후에 그녀는 너무 지쳐서 1600m를 이제 우승해가지고 너무 지쳤다. 그 후에 so 너무 지쳐서 she was in last place. 그녀는 꼴등을 했습니다. 다른 경기에서, 그 다음 경기에서 꼴등했단 말이야. 그 다음 경기에서 toward the end of her next race, 다음 경기 3200m, 3200m 경주 끝에서 끝 무렵에서 꼴등을 했습니다. 1600m에서 1등하고 3200m 그 배로 가는 거지. 3200m짜리 그 다음 경주 끝에서 꼴등을 하고 있었습니다. S. 아, 미치겠네. 이 S. S. 이 S가 너무 뜻이 많아. 이 S가 너무 뜻이 많은데 한 번 꼭 해줘야 되겠네. 아, 이거 참. 아, S가 여기 있거든요. S 용법이. S 용법이 여기가 있어. 이거 한 번 해줘야 되겠어. 안 되겠어. S가 하도 나오면 많이 나오니까. 자, S 여기 있습니다. 할, 하하하, 할 때 이지로, 할, 하하하, 할 때 이지로가 S 뜻이야. 봐봐. 할 때, 요 하면서, 그 다음에 하듯이, 하는 대로입니다. 할 때, 하면서, 하듯이, 하는 대로, 할수록, 때문에, 이지만, 로서. S 의미가. 한 번 더. 할 때, 하면서, 하듯이. 좀 보여줄까? 이렇게. 할 때, 하듯이, 하는 대로 이렇게. 그 다음에 할수록 때문에 이지만 로서. 다시 할 때, 하듯이, 하면서, 하는 대로, 할수록, 때문에, 이지만, 로서. 할, 하하하, 할 때, 이지로. 여기는 봅시다. As she came round the final turn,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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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래, 할 때. 그녀가 in the long race, 긴 경주의 마지막 턴을 돌고 있을 때. 이렇게. 보시됩니까? 예.
The runner in front of her, 자기 앞에 있던 주자인 아든 맥매스가 땅에 쓰러졌습니다. 꼴등인데 꼴등 앞에 있는 주자겠죠. 자기 앞에 있는 주자인 아든 매스가 땅에 쓰러졌습니다. Fogel made a quick decision. 포겔은 신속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녀는 멈춰서 도와줬습니다. 맥매스가 일어서도록. 그냥 지나가지 않고 멈춰서 맥매스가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지칭주로 함께 그들은 마지막 30m를 걸어갔습니다. Fogel guided her to the finish line. 포겔은 그녀를 안내했습니다. 결승선까지 그녀를 안내했습니다. 그 다음에 she gave McMath a gentle push. 그 다음에 그녀는 맥매스를 살짝 밀었습니다. 그 결승선을 가로질러 just ahead of Fogel herself. 자기 자신, 포겔 자신의 바로 앞에서 그녀를 밀었습니다. 자기는 꼴등으로 들어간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 If you work hard to get to the state meet, 당신이 주 대회에 진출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다면 당신은 끝내야 됩니다. 끝내야 돼. 꼭. 어? 당신이 주 대회에 진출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다면, 열심히 애를 쓴다면 당신은 끝낼 필요가 있습니다. 마땅히 끝내야 됩니다. 라고 하면서 밀어줬던 것입니다. 나중에 Fogel's hometown held a parade in her honor. 그녀를 기념하여 퍼레이드를 벌였습니다. 포겔의 그 고향은 그녀를 기념하여 퍼레이드를 벌였습니다. 축하 퍼레이드, 이 기념하여. Honor 사용으로 나오는데 넘어가겠습니다. It was because of the race where she finished first. 그것은 그녀가 1등으로 마쳤던 그 1600m 경주 때문이 아니고 It was because of the race where she finished last. 그녀가 꼴등으로 끝마친 그 경주 때문이었다. 여기 그녀를 아까 거기만 그녀를 밀었다 해서만 다른 여성이군요. 여기 그녀를 밀었다 여기 있었어. 어디? 아무튼 하나는 여기 3번만 다른 여성이 3번만 자기 앞에 갔던 그 여성이 나머지는 전부 다 포겔이 되어 있군요.
자, 빠른 속도로 다시 한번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메건 보글 was tired, 피곤했다. 그녀는 막 2012년 주립 결승전에서 우승을 했다. 1600 경주에서. 그녀는 나중에 너무나 지쳐가지고 꼴등을 하고 있었다. 3200m. 그 다음 경주 3200m 그 무렵에 그녀가 긴 경주 마지막 턴을 돌고 있을 때 자기 앞에 있던 주자인 아더 맥베스가 땅에 쓰러졌습니다. 보겔은 신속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녀는 멈춰서 맥베스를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함께 그들은 마지막 30m를 걸어갔습니다. 보글은 그녀를 안내하여 finish line 결승선까지 안내하였습니다. 그때 그녀는 맥베스를 살짝 밀었습니다. 그 결승선을 가로질러 바로 자기 보겔 자신 앞에서 당신이 열심히 그 주 경주대, 이 주 대회야, 이 대회에 진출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면 당신은 끝내야 돼요. 끝마쳐야 됩니다. 끝낼 가치가 있어요. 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나중에 보글의 고향은 그녀를 기념하여 퍼레이드를 벌였습니다. 그것은 그녀가 처음, 그러니까 1등으로 마친 그 경주 때문이 아니라 꼴등으로 마친 경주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again. Bye bye. 가만히 있어. 오늘이 누구 왔냐?
네? 좋았어요.
아, 내가 왔구나. 오. 그것을 효과를 좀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저기를 해야 되겠어.
선생님 열면 불이 안 켜지는데?
안 켜진다고? 켜줘. 켜지는데 네가 못 킬 뿐이지. 그거 주인이 켜야 켜지잖아. 켜졌지?
켜졌어요. 네.
마음씨를 착하게 먹으면 그날 열심히 하겠다 생각하면 켜지고 열심히 안 하겠다 하면 안 켜져. 아이고.